잘 표현할 수 있을지 물어볼게. 태우기? 봐봐. 2분의 1이 아니지. 염색체 수 몇 개야 얘? 두 개지. 얘도 염색체 수는 몇 개야? 두 개잖아. 두 글자.
1점.
오유, 3번 팀. 네네. 그러니까 얘들은 1분열 말기 때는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들지만 2분열 말기 때 반으로 안 줄어든다는 거야. DNA 양만 반으로 줄어드는 거야. 염색체 수는 어떻게 돼? 일정한 겁니다. 일정. 요거를 따로 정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문제 다 낚여서 틀린다고. 언제? 요렇게 줄어드는 감수 2분열 말기 때. 버벅입니다. 감수 1분열 말기 DNA량 2분의 1, 염색체 수 2분의 1. 감수 2분열 말기 DNA량 2분의 1, 염색체 수 1점. 보고 버벅이야 대신 시작하십니다. 보고 버벅된 팀만 남아서 필기 한번 더 하겠습니다. 보고야. 크게 크게 연습하시고. 자, 다 같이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
감수 1분열 말기 DNA량 2분의 1, 염색체 수 2분의 1. 감수 2분열 말기 DNA량 2분의 1, 염색체 수 1점.
됐지? 예, 고생하셨습니다. 구호의 친구 마칩니다. 투리! 흰둥이 꺼내십니다. 흰둥이 꺼내서 필기량이 오늘 좀 많네. 흰둥이.